오늘 점심은 총 만 이천 원 들어갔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
Yang ini apa apa ini? Dada.
오, Ayam.
Ayam.
오케이. Ayam, dada ayam 한 개. 어떻게 보여주는가?
계산을
계산하고.
dua kali.
어?
Soto ayam.
남, 남편은 soto ayam 두 그릇.
오리 bakar. 아, 이 나라 맛있다. 아, 오리 goreng. 아, 이것도 인도네시아 말이다.
제가 좋아하는 bebek goreng인데요. Bebek은 오리, goreng은 튀긴다는 말인데 매콤한 sambal 소스와 채소하고 먹으면 맛있어요. 소토 아얌에도 매콤한 소스를 곁들여 먹으면 맛있어요. 남편 때문에 먹게 된 소토 아얌. 음, 시원하네요.
닭가슴살. 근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 아니야. 이 소스에다가, 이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매운 걸 조금 넣어요. 두부, 두부, 두부 안에 야채가, 잡채하고 야채가 들어있어요. 네, 두부 안에 이게 이렇게 사, 야채가 많이 들어있어요. 야채가 들어있어서 맛있어요. 닭가슴살을 매워 이렇게 sambal인데 매운 소스에다 찍어서 드셔보세요. 소스 안 찍. 어때요?
맛있네.
괜찮죠? 쫄깃쫄깃하죠? 닭가슴살 꼬치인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 담백하고.
마켓과 함께 있는 간이식당인데 시장 보러 오면서
가성비 맛집이에요, 여기는.
단점이 여기는 포크를 안 줘서 손으로 먹어야 해서 조금 그런데 맛이 있어서 남편하고 자주 오거든요. 두부 장조림.
남편은 짭조름한 걸 좋아해서 두부와 계란 장조림을 항상 먹고요.
두부 간장조림.
어, 어디 갔어?
이게 또 두리안이고, 이게 telur고, 그 es telur 두리안이고, 이 dawet 두리안이고, dawet 두리안이고.
어, 이걸 해야 되는데 잘못한 것 같아.
아, 이건 십만 원이고, 이건 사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이고, 삼만 원.
아닌지? 이거 돼, 이거. 이거 얼마나 했어요? 얼마나 했어요?
칠만 사천 원.
칠만 사천? 아, 칠만 사천.
Saya antar ya.
예. 응. 오케이. 어, 예, 두리안. 시오마이도 있어요.
장 보러 오면 간이식당에서 점심 먹고 맞은편에 슈퍼에 가서 장을 보곤 하거든요.
가만히 있는데도
오늘, 오늘 엄청 덥네.
비 오고 나니까 오늘 더운 것 같아. 그죠? 슈퍼 가서 야채 보고 망고 사고, 망고 두 개 사요. 이 굴, gula, gula aren 커피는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고 해서 여기서 gula aren 커피를 즐겨 마시고 있어요. 두리안. 아, sendok 하나, 하나만 가져왔네. 하나 가, 아니, 두리안이 이렇게 큰 걸 넣어줬네. 어, 어, 두리안이 비싸거든요. 비싼데 큰 걸 넣어줬네. 이게 얼마냐면 삼만 팔천 루피아.
삼만 팔천 원.
음, 두리안 맞다.
안 먹어.
먹어봐, 두리안.
안 먹어. 혈당 올라가. 저기 바나나 우유가 있네.
어디?
저기 있잖아. 바나나 맛 해놨잖아, 한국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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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한국말이네.
가성비 맛집에서 점심도 맛있게 먹고 그랩 타고 집으로 갑니다.
Nah, tadi ada biaya tol sekitar enam ribu. Saya mau bilang tadi sama-sama.